저기 우리 땡땡이 괜찮아? 저기 땡땡아, 땡땡이 괜찮아? 친구가 만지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땡땡이 괜찮아? <laughs> 친구가 자꾸 만져서는 안 될 곳을 만지네? 그지? 혹시 너네 사귀니? 사귀면, 사귀면 그래도 되고. 자꾸 어딜 만지는 거야? 어? 어? 어, 자꾸 어딜 만져? 왜? 야, 그거 범죄야. 자꾸 어딜 만져? <laughs> 야, 너 왜 자꾸 땡땡이를 만져? 네 거야? 아, 네 거야? <laughs> 야, 그럼 불 꺼줄게. 어. 아니, 자꾸 어딜 만지냐? 야, 너 왜 그래? 우리 엄마가 그랬어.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만지지 마. 어, 만지지 마. 어. 아, 왠지 여기 잘 타실 것 같은데, 여기 까만 잠바 입으신 분하고. 어, 아, 어, 그지? 어, 잠깐만, 뭐, 왜 어딜 땡겨요? 어딜 땡겨요, 지금? 어, 원래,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바지, 바지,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이어가 지금. 뭐야, 부킹 가시는 거예요? 뭐, 졸라 빠르네. 아예, 저기, 저기, 여기, 까만 잠바 입으신 분, 진짜 죄송한데, 저 고무줄 바지예요. 지금 방송사고 날 뻔했어. 저 바지를 땡기면 어떡해? 저 바지 땡기는 순간 너랑 나랑 가해자야. 오이, 깜짝 놀랐네. 친구예요? 친구. 둘이 왔나요? 몇 살이에요? 스물, 스물네 살. 아, 그래서 일로 뛰어갔구나. 여기가 딱 또래처럼 보이네. 여기 남자 다섯 명. 어. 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사자보이즈인가? 어? 자네가 리더인가? 안녕하세요. 사자보이즈 진우입니다. <laughs> 어, 이 춤추는데? 뭐 졸라 깜찍한데? <laughs> 다섯 명 다 일행 아니죠? 그 두 분이 오신 거고 여기 세 분이 오신 거. 어, 여기 세 명 나이 어떻게 돼요? 스물. 아? 뒤에 없어? 아, 뒤에 없어? 스무 살, 공육 년생. 어, 옆에 계신 분들은? 어? 스물여섯? 스물세 살. 거긴 일곱 바뀐 것 같은데?
아, 스물세 살이에요? 우리 방금 뛰어나오신 분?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자, 쭉 내려갑니다.
조금만 기다려봐요.
손 조심하시고요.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어떻게 제가 뭐 비둘기를 날릴까요?
반대쪽으로.
까마귀를 날릴까요? 좀만 기다리세요. 금방 날아갈 겁니다. 자, 긴장감 있게 불 끄고 날려야지. 띠용 띠용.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날아간다. 어, 까마귀가 갈까? 비둘기가. 어, 까마귀. 비둘기. 까마귀. 비둘기. 까마귀. 까마귀가 까마귀. 까마귀. 비둘기. 까마귀. 갑자기 힘이 졸라 세졌. 아니 뭐야? 까마귀 힘 졸라 세졌네 갑자기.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야, 아까는 그냥 날아가더니.
자, 쭉 내려갑니다.
스물세 미안해.
손 조심하시고요.
저 누나들이 연하는 별론가 봐.
중간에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안 돼요.
연하 싫어해요? 저기 연하 싫어해. 아, 연하 싫어해? 아, 걱정 마. 옆에 연상 있는데 뭐. <laughs> 아, 아쉽다. 아, 이번에 우리 커플들 괴롭혀야지. 어떤 남친이 제일 잘 잡아주나 봐야지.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오른쪽으로.
남친들이 별로 관심이 없네요. 아니, 잠깐, 이게 맞아요? 아니, 커플이, 세 커플이 있는데 지금 잡아주는 남친이 하나도 없어. 자기 살겠다고 죄다 뒤에 손잡고
올라가서 기다리세요. 앞으로 올라가서.
여자친구들 떨어뜨릴 거예요.
네, 앞으로 올라가서 기다리시면 돼요.
진짜 떨어뜨릴 거야. 어? 하얀 바지 적극적이네.
여기까지만 올라오시고.
잠깐만. 야, 이거 불 꺼야 되겠는데? 야, 잠깐만, 이거. 야, 이 자세가 흥미진진한데, 이거? 아, 내려오세요. 아무데나 이렇게 함부로 올라가시면 안 돼요. 예. 혹시 연상이에요? 하얀 바지가? 아니야? 누나도 아닌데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어. 아니, 마스크 가디건이 너무, 너무 어린 아이 같으신데? 아니, 아니, 알아요. 그냥 가디건만. 어. 그 가디건 옆에 있는 애랑 바꿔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옆에 초딩한테 잘 어울리는데, 어. 아, 우리 초딩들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월미도에서 디스코 타면서 발차기 하고 있니? 집에 가야지. 우리 솜사탕, 어. 집에 가야지. 우리 솜사탕, 어. 조심해. 옆에 까마귀랑 비둘기 언니한테 잡힌다. 조심해, 알았지? 어. 자, 이렇게 한 분씩 만나드리고요. 자, 힘들 내시고요. 조금 세게 가죠. 아, 이 끝에 있는 애 날아갈 것 같은데. 야, 저기 까만 바지야. 그냥 땡땡이 만지면 안 되냐? 너 그거 날아가면 안 된다. 어. 조심해. 어, 아, 쟤네 셋이 불안해 죽겠네. 날아갈 것 같은데. 어.
아, 그 마스크 쓰면 좀 이상한데. 뭐지? 갑자기 기도를 하네?
안전관리입니다.
하늘에 계신 여호와가 함께 하시지.
숨 반대쪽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연락 오세요.
아니 저기 어 혹시 춤추시는 거예요? 어, 저 뭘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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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다라 당다라 당당당 당다라 당다라 당당. <laughs> 저기 혹시 부모님이 무당이세요? 여기서 구슬이 똑바로 앉아봐. 다리 내리고. 괜찮아요? 그럼 뒤에 잡아봐. 어, 좀, 좀 이상한 것 같아. 이제 또 훌라후프를 돌리네. 어? 뭐지? 씨? 원래 잡기야 물러거라. 응. 씨, 뭐지? 너 무당이지? 너 무당이지? 그지? 진짜 아니야? 정말 아니야? 테스트 해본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아니야? 그 진짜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줄게. 똑바로 앉아봐. 양팔 벌려서 뒤에 잘 잡는 거야. 알았지? 자, 장군님이 오신다. 잡기야, 이리 오너라. 오신다. 장군님이 오신다. <laughs> 저기 옆에 친구분 원래 저래요? 아, 원래 저래? 그래서 가만히 놔두는 거야? 뭐 친구인데 좀 잡아주고 그래. 불쌍하지도 않아 지금. 유튜브 찍는데 얘 진짜 누가 보면 무당인 줄 알아. 이거 봐. 뛴다 뛴다 나는 저절로 뛴다. 진짜 무당인 줄 알아. 야, 그래서 마스크 쓰고 다니나 봐. 얼굴 나올까 봐. 어. 아, 그나저나 초딩들 잘 차네. 한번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 잼민이들. 한번 떨어뜨려야 되는데. 어? 비둘기? 어? 비둘기? 야, 그래. 어, 어 비둘기 일로 와봐. 그 까마귀 땡겨. 아씨, 떨어뜨릴 수 있었는데. 아. 자, 이렇게 우리 커플들도 만나드렸고. 아, 그나저나 여기 두 분 일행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일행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얘기해봐요. 그 청바지 누구랑 오신 거예요? 그지 말 못하겠지? 안경 쓰신 분 누구랑 오신 거예요? 혼자요? 진짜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에? 집에서 왔다고요? 그럼 집에서 오지 어디서 왔? 아이, 수상한데 둘이 일행 같은. 그럼 제가 그 옆에 여자분들 좀 떨어뜨려 볼게요. 진짜 모르는 사람이면 절대 잡아주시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아는 사람이면 잡아줘야 돼. 내려가서 뚜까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일행 같은데.
어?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어, 그래, 잘 됐다. 어, 우리 아가씨 한번 떨어뜨려야겠다. 어? 어? 잡아주, 잡아, 어, 힘들어. 저, 저, 점점 흘러내리는데? 아, 진짜, 진짜 안 잡아줄 거야? 진짜 저러다 떨어진다니까. 진짜 뒷감당 어떻게 하실라 그래? 잡아줘요, 빨리. 일행 받잖아요. 이, <laughs> 아, 일행인데 왜 일행 아닌 척 하세요? 아니, 무슨 사이인데요? 네? 무슨 오빠요? 아는 오빠요? 어, 지금 아는 오빠랑 둘이 놀이기구 타는데 아는 오빠가 옆에서 쌩깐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아는 오빠가 눈치가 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아는 오빠 애인 없죠? 그죠? 그 옆에 아는 동생이 세팅하고 온 거 보이세요? 봐봐, 지금 풀매야, 누가 봐도. 근데 오빠 옷 입은 거 봐봐, 지금. 누가 봐도 월미산 갈 것 같은데. 아니, 좀 동생 만날 때 신경을 좀 쓰고 오셨어야지. 어떻게 동생 조금 도와줄 생각 없어요? 아니, 아, 왜? 동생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는데. 아는 오빠 몇 살인데요? 서른 살. 서른 살. 그 동생분은요? 스물 다섯? 스물여섯? 네 살 차이면 궁합도 안 보는데. 아니, 서른 살 장가 안 갈 거야? 내가 불 꺼줄 테니까 한번 도전해봐. 아, 그래. 눈치 있게 줘. 아니, 동생이 놀이기구 타자는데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아니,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 아, 나 답답해 죽겠네. 야, 동생 그냥 떨어져. 야, 떨어져 봐. 저 오빠 쌩까면 다시 만나지 마. 한번 맨 떨어져 봐. 저 오빠가 이번에 쌩까잖아. 다시 만나지 마. 빨리 떨어져 봐. 괜찮아. 괜찮아. 한번 떨어져 봐. 빨리 나와. 우리, 그치? 야, 이래도 안 잡아주면 다시 만나지 마. 그래, 잡아주잖아. 어. <laughs> 어, 그렇게 잡아줄 거면서 왜 쌩까요? 아, 진짜 저희 우리 오빠가 여자 마음을 너무 모르시네. 여자친구 안 사귄 지 오래됐죠? 그죠? <laughs> 잘 잡아줘요, 다음엔. 알았죠? 예. 자, 이렇게 한 분씩 돌아가면서 만나드리고요. 예.
어, 반대쪽으로 내려갈게요.
어씨.
타신 분들 올라오세요.
저기요. 애를 덮치면 어떡해? 야, 솜사탕 괜찮아? 가서 아빠한테 일러. 비둘기가 덮쳤다고. <laughs> 자, 쉬는 시간 조금 드리고 정리할게요. 자, 밑에 디스코 타실 분들 계시면 매표소에서 매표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애인들 있어요? 넌 있어. 얘는 없네. 아, 너도 있어? 왜 안 데리고 다녀?
어? 같이 왔다 갔다고? 그게 뭐야, 씨? 혹시 이별여행 오신 거예요? 아, 남자친구들하고 같이 오셨어요?
양손 내려갑니다.
근데 남친들 갔어요?
첫 번째인데요.
이별여행이에요?
왼쪽에 자리에서 일어나면 안 됩니다.
남친들 어디 갔어요? 에? 아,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다가 친구 만나러 갔다고? 뭐 제가 봤을 때 이별여행이 맞는 것 같아요. 어이, 깜짝이야. 야, 초딩 네가 봤을 때 어때?
어머니 옆으로 나오셔야 돼요.
언니들 차인 것 같지?
옆으로.
그러면 남자, 너 만약에 남자친구가 너랑 놀다가 다른 사람 만나러 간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옆으로 좀 이동해주세요. 옆으로. 여기 입구 쪽에 많이 옆으로 좀.
어. 아, 인정해 줄 거야? 너 연애 안 해봤지? <laughs> 아, 이 무당 또 왜 이러냐? 야, 무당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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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갑자기 왜, 왜 그래, 왜, 왜, 왜? 왜, 왜? 갑자기 친구들 멱살을 왜 댕겨? 친구들 멱살을 왜 댕겨? 어, 추워서 그래? 추워서 친구 패딩 뺏으려고? 지금 뺏어. 뜯어버려. 뜯어! 그치, 뜯어버려. <laughs> 어, 얘 정체가 뭐야? 갑자기 친구 멱살을 잡고 그래. 가운데 앉혀, 가운데. 그 친구들이 마지막에 잘 보살펴줘. 무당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 어, 정신 차려야지. 인천 사람? 전에는 오지 않았어요? 전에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전에 점점 상, 상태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전에 이 정도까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집에서 연습하나? 집에서 연습하는 것 같아. 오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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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다. 이봐, 집에서 연습하는 것 같아. <laughs> 가운데로 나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래, 가운데, 그래. 가운데 나와서 제대로 굿을 하자, 그래. 자, 일어나봐, 일어나봐. 자, 자, 자. 내가 알아서 다 해줄게. 일어나봐. 딱 일어나. 자, 일어나봐. 괜찮아, 괜찮아. 자, 불 끄, 아니야. 가운데 미끄러우니까 좀 옆으로 와. 자, 일어나, 일어나. 자, 하나, 둘, 셋, 넷. 잡기야, 물러거라. 오신다. <laughs> 고마워. 잘했지? 어. 자, 올해는 사고 안 당했다. 네가 굿해줘가지고. <laughs> 아, 여친이 이뻐도 소용이 없네. 어. 남자들은 그냥 시방 가고. 어. 야, 왜, 왜 까마귀, 왜 까마귀, 왜? 너 굿하고 싶어? 굿하고 싶어? 아, 고생들 했네요. 아, 마지막에 우리 남자분들 한번 튀겨드려야겠다. 남자들한테 딱히 해줄 게 없어요. 그냥 세게 해드릴게요. 스무 살이니까. 이천육 년생. 야, 스무 살인데 왜 남자 셋이 여기 매달려 있는 거야? 아니, 도대체 왜 여기 매달려 있어? 그 좋은 데 많잖아. 그 술집, 티오더 있는 술집이 있잖아. 헌팅 포차 이런데. 어.
이따가 좀 어두워지면 와. 알았지? 어, 내가 그때 꼭 날려줄게. <laughs> 저 수고했어요, 우리 커플들. 에. 동생아, 잘 한번 생각해봐. 오빠가 눈치가 너무 없어. 야, 어떻게 이렇게 이쁜 동생하고 데이트하러 오는데 월미산 갈 생각을 다 하셨지? 오. 아, 우리 사장님, 사모님한테 분명 뭔가 잘못한 게 있는 거예요. 예. 그 옆에 중딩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얘네들이 사랑하는 사이래요. 예. 자, 마지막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리에 앉아 계시다가 아, 출입문 열리면 우리 올라오신 반대쪽으로 오, 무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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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당. 자, 저 무당 무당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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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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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오, 사람은 해치는 거 아니야. 오. 자, 내려가실 때 반대쪽으로 좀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